교재 78페이지 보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죽음이 가까움을 느끼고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들과 각 지파의 어른들, 천부장과 백부장들, 왕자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합니다. 그리고 모인 사람들 앞에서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은 연설을 합니다. 곧 자신은 숱한 전쟁을 거치며 손에 피를 너무 많이 묻히는 바람에 성전 건축을 할 수가 없으니 후임왕 솔로몬을 잘 보필하여 반드시 성전 건축을 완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후임자인 솔로몬에게 성전의 설계도를 건네주며 성전 공사를 마무리할 때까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리라고 말하며 힘을 북돋아 줍니다. 예. 다윗이 성전 건축을 솔로몬에게 그리고 모든 관원들에게 솔로몬을 잘 도와서 성전을 지으라 하는 부탁과 권고의 말씀이 오늘 나옵니다. 그동안에 보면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 성전 문지기 이렇게 행정체제를 다 정비하고 오늘 이제 드디어 가장 중요한 성전 건축의 중요한 임무를 솔로몬과 자신의 도와주었던 모든 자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자, 여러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면 다윗이 참 어려운 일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그냥 넓게 다윗 이러면 훌륭한 임금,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사무엘상 사무엘하부터 쭉 읽은 바에 의하면 다윗이 참 기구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넓게 보면 훌륭한 인물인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윗만큼 또 힘든 인생을 살았던 사람도 없습니다. 골리앗을 죽인 다음부터 사울의 미움을 받아서 죽을 고비를 여러 차례 넘기고, 그리고 헤브론에서 7년 6개월을 다스릴 때에도 쉽지 않았고, 두 아들이 다윗 왕에 대해서 반역도 일으키고 여러 가지 참 어려운 일이 많았지요. 인구조사를 실시해서 하나님께 진노를 사기도 하고, 밧세바를 범해서 또 그 아들이 죽기도 하고 파란만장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내용이 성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 하면 하나님 잘 섬긴 왕, 하나님의 참 복을 받은 왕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하나님을 생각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성전 건축을 잘 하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 천부장, 백부장, 왕, 왕자의 모든 소유, 감독, 내시, 장사 모든 용사들 앞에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유언과 같은 말이죠. 그러면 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평생 가장 당부하고 싶었던 말을 하는 자리입니다. 어떤 거짓도 의미가 없고 평생을 정리하고 왕으로서 살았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이것이다. 그게 뭐냐? 다윗이 뭐라고 말하는지 보십시오. 3절부터 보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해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4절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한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다. 5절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솔로몬을 택해 주셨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의 유언이 의미가 있는 것은 내용이 아니라 주어를 봐야 합니다. 주어가 누구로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성전 건축할 마음을 주셨는데 너의 아들이 할 것이라고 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인도하셨다. 하나님이 여러 아들 중에서 솔로몬을 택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다윗은 때로 인생의 격변기를 겪기도 하고 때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기도 하지만 다윗이 위대한 사람인 이유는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늘 섬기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이야기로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이 딱 다윗입니다. 앉으나 서나 하나님 생각합니다. 이번 주 주일날 <clears throat> 제가 설교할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여러분 성전 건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솔직히 하나님이 성전 건축을 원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이 다윗에게 성전 건축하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습니다. 다윗이 알아서 성전 건축을 하겠다고 한 겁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다윗은 늘 하나님 생각만 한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는 행동을 보고 하나님이 흐뭇해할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한테 뭘 해드리는 게 내 인생에 제일 값질까? 늘 하나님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하고 연애하는 느낌으로, 연애할 때는 상대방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 게 뭘까를 늘 골똘하게 생각하듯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까? 그 생각만 하던 사람입니다. 그 마음이 결과로 드러난 게 성전 건축. 오늘 본문 말씀도 이렇게 평생 살아왔는데, 야, 내가 살다 보니 믿을 사람 없더라. 신하를 믿지 마라. 뭐 이런 말 할 수도 있고, 내가 살아보니 가정이 평안한 게 최고더라. 내 아들들이 반역 저질렀을 때 제일 힘들더라. 여러분들과 솔로몬 가정을 잘 다스려라. 그런 말 할 수도 있잖아요. 마지막 죽음을 눈앞에 두고 하는 모든 말이 평생에 살아오면서 자기가 느꼈던 교훈이나 자신의 삶의 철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하셨다.
성전 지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못 짓게 하셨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왕으로 임명하셨다. 끝까지 하나님이 삶이 주인이다. 이걸 말한 것이 다윗의 위대한 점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죠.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평생 살아갈 때 좋은 일이 있어서 남들이 칭찬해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고, 혹시 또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돌아보면 참 기쁜 일이 많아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범사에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교훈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게 무슨 뜻일까? 그걸 우리가 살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간다는 게 구체적으로 뭔가? 오늘 다윗이 그 이야기를 합니다. 자, 12절 말씀 한번 보시죠. 자, 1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아멘. 자, 한 절 더 읽어봅니다. 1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아멘. 자, 성전을 건축하려면 설계도가 필요하겠죠. 요즘같이 아주 복잡한 설계도는 아니어도 각 규격을 어떻게 하고 뭐 어떻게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디자인은 어떻게 하고 꾸밀 때는 금과 은을 어떻게 하고 그 모든 게 필요할 텐데 그 솔로몬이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가 다 모았지만 솔로몬이 그걸 다 하기에는 왕으로서의 자리가 굳건하지 않지요. 근데 지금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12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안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계를 할 건가 하는 이 모든 것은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받았다. 그 같은 말을 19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하나님께서 설계를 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다윗이 평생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다라는 말은 하나님께 영감을 받아서 그 영감대로 살았다, 이 뜻입니다. 그 영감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이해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탁 이렇게 꿈에 나타나서 말씀을 하시거나 지금 탁 걸어갈 때 하나님 음성이 들리거나 이게 제일 좋은데 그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하나님 영감이 뭘까요? 그게 바로 기도의 응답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늘 기도하여 주 뜻대로 살아가게 하소서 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늘 기도하는 삶, 그게 하나님 중심의 삶이고 그게 하나님의 영감으로 살아간다 하는 말의 뜻입니다. 여러분도 새벽에 기도하러 오셨지요. 기도는 언제까지 하느냐? 응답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도가 응답됐다는 걸 어떻게 아느냐? 그게 쉽지 않은 문제인데요. 왜? 자기 자신에 관한 문제니까. 다른 사람 응답받았다고 나가 응답받는 게 아니잖아요. 응답은 철저하게 주관적인 거죠. 그럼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이게 하나님 응답인 게 어떻게 아느냐? 그런 질문을 참 많이 받는데, 쉽게 생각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응답은 마음에 확신이 생기고 기쁨이 생깁니다. 이제 더 이상 그 문제로 마음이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때까지 기도하는 거죠. 한 번 기도해서 응답이 안 되고 한 달 기도해서 응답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기도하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렸죠. 기도는 우리가 신앙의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는 거라고. 주파수만 맞추면 어김없이 라디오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주파수 맞추다가 잡음 나온다고 그만하면 평생 음악 못 듣죠. 내가 듣고 싶은 채널에 맞추어질 때까지 계속 맞추다 보면 내가 듣고 싶은 설교 방송이 나올 수도 있고 클래식 방송이 나올 수 있죠. 듣고 싶어 한 게 나올 때까지 볼륨을 조정하고 채널을 조정하면 어김없이 나오는 겁니다. 기도가 바로 그런 거죠. 하루 기도하고 이틀 기도하고, 이 기도가 왜 잡음만 생길까? 그럼 그만둘 게 아니라 정확한 음질의 소리가 나올 때까지 돌려보는 거죠. 이 다윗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성전 설계를 했다는 건, 하나님, 성전 건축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어떻게 할까요? 끊임없이 기도하고 묻고 공부도 하고 생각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하나 하나님 주신 분명한 기도의 확신과 응답이 올 때까지 그 응답을 모아서 성전 설계도를 만드는 거죠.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게 제일 잘 사는 걸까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범사에 힘들거나 답답하거나 어려울 때, 하나님 뜻을 모를 때, 하나님 주시는 확신과 평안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거죠. 기도해서 아, 이 문제의 뜻이 이거구나 하면 이제는 누가 무슨 말을 해도 마음이 요동치 않는 상태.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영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기도의 응답이 한 번 쌓이고 두 번 쌓이면 기도하는 게 제일 기쁜 일이 되고, 힘든 일이 생겨도 내 마음에 먼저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기도의 응답 따라 살아갔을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시는 걸 느낄 때 그게 예수 믿는 재미고 신앙생활하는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쁨과 그 재미가 여러분의 평생에 가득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가 좋은 거죠. 새벽에 세상의 복잡한 생각 전혀 끼어들기 전에 딱 깨끗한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내가 원하는 기도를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기도가 반복되면, 하나님께 몰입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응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범사에 하나님의 뜻대로, 범사의 기도의 확신으로 승리하는 인생, 복된 인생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살다 보면 세 번째 고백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고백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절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가능하죠. 거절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뭔가 간절하게 원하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해주십니다. 왜 응답을 안 해주실까? 때로는 답답하기도 하고 섭섭할 때도 있는데, 거절에 대해서 기도하다 보면, 아, 이걸 내가 안 하는 것도 하나님 은혜구나, 하나님 뜻이구나. 거절이 여러분 하나님의 기도 응답의 한 가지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때 세 가지가 있죠. 기도했을 때 바로 응답해 주시는 경우, 두 번째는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려서 응답해 주시는 경우, 세 번째는 하나님의 거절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대로 다 되면 그게 욕심꾸러기지 하나님 뜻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지요. 우리의 기도를 가만히 분석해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도 있지만 내 욕심 차리는 기도도 많아 있습니다. 내 욕심 차리는 기도가 다 응답되면 나만 잘 되는 이기적인 신앙꾼이 되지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거절도 은혜입니다. 갓난애기가 칼 가지고 논다 그러면 안 주는 게 부모의 사랑이지, 달라는 대로 덥석덥석 다 주는 게 부모의 사랑이 아닌 거죠. 자, 성전 건축을 솔로몬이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 한번 보십시오. 자, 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clears throat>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성전 건축할 마음은 다윗이 가진 마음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주일날 여러분에게 설교했던 거 기억해 보십시오. 성전 건축할 마음도 신앙적인 동기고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수레에 실어 옮기려고 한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한 마음이었습니다.
동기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응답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안 하면 그건 응답 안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다윗이 훌륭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 엄청나고 막대한 전리품들을 다 모을 때마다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야, 내가 이거 다 모아서 성전 건축해야지. 그럼 하나님이 더 큰 복을 주시겠지. 얼마나 오랫동안 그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성전 건축하겠습니다. 나단도 기뻐했는데 하나님이 나단의 꿈에 탁 나타나서 너의 아들 대에 가서 성전 건축할 것이다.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생각하면 소위 말해서 삐칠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 하나님을 위한 동기인데 왜 이러십니까? 다윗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이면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계획을 하고 이렇게 뜨거운 마음이 있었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면 접겠습니다. 이게 다윗의 위대한 점입니다. 아무리 자기 뜻이 대단해 보이고 100% 자기 뜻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확신이 들어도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면 딱 접을 줄 아는 사람. 그래서 3절도 주어가 하나님으로 나오죠. 하나님이 너는 전쟁을 많이 했으니 아들 때 할 것이다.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 이게 다윗의 위대한 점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외면의 은총. 외면의 은총. 한 번 더 할까요? 돌아보면 발자국마다 은총이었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기도 안 들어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외면하신 거죠. 근데 외면한 상태에서도 믿음 생활 잘 하다 보면 한참 지나면 아, 그 외면이 또 다른 하나님의 은총이었구나. 여러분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게 하나 두 번 반복되면 내가 기도하다가 하나님 외면해도 뒤에 돌아보니까 그 외면이 도리어 더 큰 은혜가 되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다윗의 고백입니다. 평생 하나님과 함께하고 죽음의 순간까지 모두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다. 이 고백을 하는 다윗처럼 평생 때로 여러분의 인생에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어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셔서 늘 주와 동행하시는 기쁨이 늘 가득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범사의 영감으로 기도의 확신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때로 외면이 더 큰 은총임을 깨닫고 은혜로 고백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스스로를 위하여서 오늘 또 금요 오순절 집회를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이 나라 대한민국이 더 안정될 수 있도록 남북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